종뽑 이백 번. 와. <laughs> 어, 이거 좀 긴장되는데? 일단 모두 다 뽑아달라 하셨고요. 뽑은 다음에 덱, 어, 덱까지 만져달라고 하셔가지고. 와, 뭐야. <laughs> 이거 이백. <laughs> 아니, 이분 뭐야? 이십일 개? 이거 어떻게 참으셨지, 진짜? <laughs> 이거는 왜 모으셨는지 모르겠네. 야, 이거 백십오 개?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거, 야, 유튜브 각 뽑아주시려고 일부러 어, 저를 위해 가지고 이렇게 존버하신 것 같은데. 아니, 오래 걸리는 거 봐. 뭐야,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백십오 개를 한 번에. 와, <laughs> 진짜. 아니, 이거 어떻게 참았죠? 시작 전에 에픽 영혼석 이십일 개. 아, 한 번에 가지 말 걸 그랬나? 뭔가 안 좋은데? 처음 뜬 놈이 세인이야? 와, 징그럽다. 와, 너무 많아. 반드시, 어, 잘 뽑고 잘 해가지고, 어, 좋은 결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레어풀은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 뭐 신화 하나도 없으니까 레어풀은 강화를 좀 하는 느낌으로 로안 신화까지 가고 시작합시다. 로안 신화, 네, 이대로 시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반신악마 잘 뽑으면 한 마리당 오만 미션. 하, 감사하죠. 당연히 감사하죠. 소원리스트 한번 확인하고, 초반이니까 소울리스트 종타 모르는 용도로 괜찮고, 오든, 페라엘 괜찮고, 여기가 약간 고민인데 나중에 버크 좀 만들어지면 뭐 신화 정도 가면 그때 스크리아스로 바꾸시고, 이거 있죠, 독수리. 일단 일반 뽑기 한 다음에 뜬 것들 보고 종족을 좀 결정하는 것도 괜찮고. 갑시다. 제 뽑긴 했습니다. 이미 본계는 영상에 올려드릴 텐데 이 영상 이전에 올려드릴 거니까. 음, 에픽 오든 good. 제가 오늘 좀 잘 뜨긴 떴거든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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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든 <laughs> 오든 두 개째. 제가 다섯 개가 떠가지고 오늘 일반 뽑기에서. 빠른 열기 하라고요? 에이, 뭐 얼마 걸린다고. 좀 쫄깃쫄깃한 맛. 어? 두 번 당 한 번. 오든, <laughs> 오든 콜렉터. 좋아요. 이거 두 개째. 로안! 로안 good. 좋습니다. 여기까지 아주 흐름 좋아.
네모라? 이왕이면 약간 딜러 쪽 떠줬으면 좋겠는데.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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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반신악마 나오는 거 좀 에반가? <laughs> 오히려 페랄보다 오든을 좀 빨리 씁니다. 오케이. 냅두고 종법 먼저 갈게요. 뭔가 이거 먼저 한 다음 일반 뽑기 하면 루시. 루시 일단 신화 가면 정말 좋거든요. 루시 신화. 음, 재료 괜찮고. 두 번당 한 번만. <clears throat> 확정. 확정. 로안. 자, 로안 일성 완성. 역시 로안만큼은 <laughs> 잘 뽑아 아주. 로안 루시. 자, 두 번째. 뭐야? 아, 확실하게 루시랑 로안 완성시키고 가주는 게 좋아. 루시? 카, 로잘린 good. 벨린다 쪽만 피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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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오자. 두 번째. 나와주자. 좋아요. 요거지. 벨린다. 두 번당 한 번. 이 느낌 그대로 오스카 뺐습니다. 리스트에서. 두 번당 한 번만. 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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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쫑. 우와, 재료! 재료 개꿀. 오. 라이카. 아, 반신악마 근데 원래 안 나오는 게 당연한 건데 아까 너무 나와가지고 좀 반신악마 안 뜨니까 망한 것 같아. 아, 이러면 아, 애매하다. 스크래그, 카서스, 월액. 후반 볼게요. 후반. 후반으로 월액 스크래그로 할게요. 그리고 나중에 이거 빼고 스크리아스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갑시다. 일반 뽑기 그대로 잘 떠보자.
반신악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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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신악마. 솔리스. 어, 처음 뜨신 건가 이거? 이왕이면 좀 딜러 위주로 떠주는 게 종탑도 그렇고 좋습니다. 초중반에 일단 솔리스 하나. 반신인 줄. <laughs> 반신악마 하나 가자. 음? 다음 확정. 다음 확정. 로안. 어? 솔리스. 에픽. 아, 여기까지 좋습니다. 여기까지 좋아. 이대로만 떠줘도 어, 죄송해하지 않을 정도의 뽑기인데. 아, 확정. 오. 다 나라. 음. 오오오오! 가자! 페라의 브루투스. 어, 좋아요. 오늘 그래도 두 개 뽑기도 많이 나오고 세 개씩도 많이 나온다. 그동안의 대리 뽑기 중에 가장 좋은데? 좋아. 다시, 오케이. 다시? 뭐야. 좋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빠른 열기 뭔가 느낌. 어, 지금 필 좋아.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반신악마 하나만. 네모라. 아, 서포트 너무, 너무 잘 뜨는데? 이왕이면 좀 딜러 쪽이나 어? 반신악마 나와주면 좋은데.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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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음, 하나만. 사피아. 그러니까 안 나오는 게 정상이긴 해. <laughs> 맞아. 너무 잘 나와가지고 와, 좀 뽑아드리고 싶은데 얼마 안 남았는데. 반신악마, 반신악마, 반신악마. 브루투스.
떴으면 좋겠다. 어? 로안? 로안. 끝까지 쓰는 로안? 일단 온 됐고. 오. 콩? 오든 진짜 많이 뜬다. <laughs> 오든. 오, 뭐야? 한 번 더 하나? 오든 또? 또 오든.
장사는
아니, 오스카 안 나오기 잘한 거예요. 일반법. 단일까지 들어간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지금까지 레어, 아니 에픽 잘 뜬 편인데, 아, 내 계정에 약간 반신악마가 다 들어가가지고. 쾅. 사피아 또? 진짜. 니르 없어요? 없죠? 아, 그래? 하나만 나오자. 오케이. 어, 이거, 이거, 이거 반신악마 아니야? 카자드? 이게 이레벨도 반신악마 아니니? 맞지, 맞지, 맞지? 카자드. 오케이, 오케이. <laughs> 카자드. <laughs> 아, 다행이다. 이거를 백 번 남았는데 오든한테. 오든 레전드. 이러면 오든 세미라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오든 세미라로 오든 신화 가거든요 오늘. <laughs> 오든 신화 갑시다. 어! 벨린다. 세미라를 쓰시다가 벨린다 가셔야 돼서 다시. 생각해보니까 벨린다도 뭐 재료 좋고. 다이아 상자? 나머지 칠십 보. 네, 미라에도 그렇고. 오! 연속 도감 같은 거. 오와, <laughs> 로안. 로안 졸업하자 그냥. 어. 빠르게 졸업될 것 같아요 로안.
확정? 두 개. 두 개. 두 개 가자. 벨린다. 벨린다 신화까지 가놉시다 그냥. 이렇게 되면 따, 따, 어, 나무랑 같은 시스템이라 보면 돼. 따, 따. 아하! 일단 오든 신화는 엄청 좋은 게 얘가 벨린다나 세미랑 시너지가 굉장히 좋은 편이라 오든 신화 축하드리고요. 루시 하나 뜨면 신화다. 루시. 오! 루시. 로젤린. 오! 루시? 벨린다. 괜찮은데? 벨린다가 마음만 먹으면 벨린다도 신화 가겠네요.
악이 설 곳은 없다.
벨린다 신화에 루시 신화까지 하나 남았고, 레어프론, 루시, 보크스 good. 소과금은 오스카보다 사실 맞는 것 같아요. 중소과금 기준으로 에스트리다시, 로젤린, 로젤린 엄청 잘 뜬다. 여기선 좋은 카드만 떠도 만족인데, 루시, 루시, 에스트리다. 이런 루시 로안 하나만, 하나씩만 뜨자. 루시. 아, 마지막 마지막 루시, 루시 하나만. 아, 조금 아쉬워. 벨린다 신화 가능하고요. 신화 일성. 그리고 로젤린까지 신화 찍을 수 있고, 일단은 로젤린 신화를 먼저 찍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빗자루가
로젤린 신화 먼저 찍으시고 그 다음 포크스 어, 찍으시고 나중에 벨린다 준비하시면서 요거도 하자. 제발 루시, 제발 루시, 제발 루시, 제발 루시, 제발 루시, 제발 루시, 제발 제발 루시 하나만 가자. 하나만 나오면 신화인데. 로안 <laughs> 로안 겁나 잘 떠. 로젤린 좋죠. 릭비. 짠짠짠짠. 오스카. <laughs> 오스카나? 어. 나중에 점성도요? 오케이. 레. 루시만, 루시만. 아, 루시가 하나가 남았는데 아쉽네. 요거는 로안이를 갖고 싶은 분들에게는 점성 달린. 와! <laughs> 이대로만 가자. 요즘 점성법 달인이야 요즘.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오케이. 진짜 개이득이다. 에, 탓! 어, 괜찮아요. 상타, 상타, 상타. 자, 탈렌 두 개. 아, 다행이다. 하, 다행이야. 축하드립니다. 탈렌 두 개. 카자드 하나에 탈렌 두 개. 루시 한 일, 이성? 아, 한 이, 삼, 이, 삼성? 달고 그간에 아마 로안이 오성 찍힐 것 같아요. 그레이브본 쪽 가서 전용 장비는 순서 말씀드릴게요. 어, 세미라 십 강까지만 해서 좀 아끼시고 요 정도 하시면서 앞으로 이후에 페라엘 이거 한 다음에 전장이 좀 남으면 페라엘이랑 에이론 삼십 강 준비 그러니까 아껴 놔야 됩니다. 뽑으시면서 하면 쭉쭉 깰 겁니다 아마. 아, 이 정도만 하시면 좋을 거예요. 이 정도 하고 질문 있으신가요?